네, 오늘 만나볼 차는 어, 메르세데스-벤츠 E 삼백오십 포매틱 AMG 라인입니다. 이름이 좀 길죠? 어, 길많은 이유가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그 차 이름 안에 모든 걸 다 담고 있기 때문이죠. 벤츠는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많은 판매량을 차지하고 있는 모델인데요. 이 E클래스가 그 벤츠 판매량의 거의 절반을 차지하는 모델입니다. 새롭게 바뀐 디자인, 그리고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채택을 해서 성능과 그리고 어떤 효율을 되게 극도로 끌어올린 모델입니다. 오늘 한번 이 모델 저하고 한번 파보시죠. 벤츠 E클래스는 사실 그 어떤 세단의 정석의 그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근데 특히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전반적으로 차체의 형상이 이전에도 그랬습니다만 조약돌처럼 잘 깎아놨다고 얘기할 수 있, 있을까요? 굉장히 잘 다듬어진 그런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길이는 사천구백오십 밀리미터로 어, 대형 세단, 저희가 이제 한 오 미터 정도 넘으면 대형 세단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살짝 못 미치는 그런 중형 차급으로서 굉장히 큰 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오면서 한번 시승을 해봤는데요. 그 후드가 길어서 타면서도 어, 내가 되게 큰 차를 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큰 차가 느끼는 어떤 여유로운 그 어떤 드라이빙 질감이랄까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잘 느껴지는 그런 모델이었습니다. 어, 타이어를 한번 보시면 타이어 사이즈는 이사오에 삼오알 이십 인치 타이어를 쓰고 있고요. 그 굿이어의 이글 에프원 타이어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런플랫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고요. 런플랫 타이어는 기본적으로 잘 아시겠지만 승차감에서는 조금 불편한 게 있을 수도 있지만, 어, 안전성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타이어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차, 좀 독일차 세단에서 자주 좀 채택하는 그런 스-, 그 타이어 품목 중에 하나죠. 전면부는, 어, 이전에 그 E클래스 모델에서 한 번 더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양새잖아요. 어, 굉장히 잘 다듬어져 있고요. 어, 그리고 크롬을 그 각각의 요소에 조금씩 배치를 하면서 좀 특징적으로 그런 디자인 요소들을 한 번 더 좀 강조하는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이제 그 엘이디 multi-beam 헤드라이트는 어, 전방 구조물의 어떤 시야 조사각을, 어, 각각의 조절을 해가면서 그 마주오는 차의 어떤 시각을 최대한 해치지 않으면서 이 시야를 만들어내는 기능을 가지고 있죠. 어, 보기에도 굉장히 좀 이쁩니다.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채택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차체의 전면부나 뭐 측면 그리고 후면 어떤 곳에서도 막 이큐 파워 막 이런 것처럼 그렇게 막 과시하는 그런 면이 별로 없어요. 그냥 단정하고 어, 깔끔하고 점잖은데 그 속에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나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풍부하게 갖추고 있으면서 효율과 성능과 그런 면들을 되게 고스란히 잘 담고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약간 그런 거 있죠. 왜 잘난 척 하지 않은데 잘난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 잘 팔리는 차들은 그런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이삼오공이라고 써져 있고요. 그 다음에 벤츠 엠블렘, 그리고 이제 포매틱, 여기에 크롬 테두리 바가 있고요. 어, 사실 여러 가지 그 논란의 중심에 섰던 그 리어 램프가 여기 있습니다. 약간 뭐랄까 좀 국산차의 모의 것과 좀 비슷하게 닮았다라는 얘기가 커뮤니티 상에서 살짝 돌았었죠. 직접 보면 느낌이 조금 살짝 다릅니다. 엘이디 반사판을 쭈루루루루 이렇게 이어놔서 굉장히 좀 정교하다는 느낌이 굉장히 크고요. 어, 사실 이전에 E클래스에서도 그랬듯이 어, E클래스 자체만의 어떤 그 느낌을 좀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좀 점잖은 세단이기 때문에 배기 파이프는 좀 안쪽으로 숨겨놨고요. 점잖게 보이려고 한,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볼 때 차체의 트렁크 lid가 굉장히 좀, 좀 부드럽게 떨어지고 있어서 이것이 세단이다, 이것이 정말 신사들이 타는 차다 라고 이렇게 차가 표현을 해주고 있는 듯 합니다. 과하지 않고, 그렇지만 신기술을 가지고 있고, 그것들을 드러내지 않고, 그리고 성능과 효율로서 운전자에게 만족감을 주겠다라는 그런 어떤 의지의 표현 같아서 굉장히 보기 좋아요. 그래서 뒤에서 볼 때도 좀 과하거나 좀 모나지 않고 굉장히 다듬어져서 깔끔하게 떨어지는 그런 느낌의 디자인을 가진 세단입니다. 어, E클래스 실내에서는 가장 먼저 그 새로 바뀐 그 스티어링 휠이 눈에 들어오네요. 어, 약간 D spoke 타입으로 이렇게 살짝 꺾었는데 굉장히 두툼하고 손에 잡기도 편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약간 펀칭 이런 것들이 그 가미되어 있어서 손에 착좌감도 좋고 굉장히 손에 잘 들어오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여기 스타트 엔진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 이제 시동이 걸리죠. 자, 일단 켜면 그 이 화면의 그래픽이 굉장히 압도적으로 시선을 좀 잡아먹는데요. 그만큼 되게 좀 멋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전화, 내비게이션, 라디오 이런 식으로 좀 그 화면 그래픽 구성이 돼 있고, 어, 지금 이렇게 돌리면 다 이런 정보들도 어, 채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특히 중요한 거는 여기 보면 그 십 피엠 점 이 점 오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는 차체의 공기 순환의 질을 어느 정도 차 스스로가 해결을 해준다, 이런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대표적으로 E클래스에서 요 네 개의 송풍구, 그리고 이렇게 돌리는 요 이제 셔틀도 굉장히 손에 딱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요 안에 그 보시면 음, 그 핸드폰 충전기도 넣을 수 있습니다. 제 핸드폰이 여기에 들어가면 어, 충전이 되는 걸 볼 수 있는데 이거 상당히 널찍합니다. 그래서 웬만히 큰 그 핸드폰들도 충분히 좀 충전 포트에 딱 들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음, 닫을 수 있죠. 그리고 이 부분도 굉장히 견고하게 잘 부착이 돼 있고 굉장히 모든 부분 디테일들이 매끈하고 단정하게 어, 마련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차의 가격이 팔천팔백팔십만 원인데요. 어, 여기에 보면은 열선 시트는 있는데 아쉽게도 뭐 통풍 시트는 좀 없습니다. 그런 점들은 조금 아쉽네요. 일단은 뭐 무릎 공간도 충분히 되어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그 제 헤드룸도 잘 공간이 확보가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가 여기 있고요. 어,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도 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앞좌석은 제가 앉았던 그 위치 그대로 제가 앉아봤는데 이 정도면 꽤 편안하게 어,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각각의 그 에어컨도 여기서 따로 마련해서 정리를 할 수 있고요. 어, 좀 아쉽지만 여기 뭐 후륜구동이기 때문에 이 센터 터널이 좀 높게 올라온 점들은 어, 약간 조금 발이 걸리기는 하죠. 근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뒷좌석에 앉을 때 이 발을 놓는 위치를 좀 중요하게 보는데 살짝 그 좀 걸리는 게 있다. 어, 요 앞에 그 시트 레일에 발이 조금 걸리는 건 좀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뭐 그렇게 크게 불편하다고 보이진 않고요. 약간 좀 <laughs> 더 넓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컵홀더도 마련이 돼 있죠. 컵홀더가 되게 좀 특이하게 돼 있네요. 그리고 스키스루는 없습니다. 네, 썬루프는 지금 앞열하고 뒷열하고 각각의 두 개가 독립적으로 지금 마련이 돼 있습니다. 아, 뒤는 지금 개폐는 안 되고요. 앞열만 사실 완전히 그 개폐가 되는 방식입니다. 어, 이런 정도만 해도 사실 개방감은 어, 충분히 확보가 되는 어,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시트는 어, 전반적으로 가죽의 질감을 뭐 확 살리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하지만 좀 단단하고 매끄럽게 지금 시트가 좀 마련이 돼 있고, 어, 앉을 때의 어떤 포근함 그런 것들은 느껴집니다. 그리고 헤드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딱 마련이 되는데 굉장히 작죠? 자꾸 귀엽습니다. 어, 근데 이 부분이나 이런 봉제선 부분들이 굉장히 정교하게 마-, 박음질이 돼 있는데 사실 요 아랫부분까지는 사실 좀 매끄럽게 돼 있는 느낌은 아니에요. 가죽의 질감은 좀 살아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면에서 조금 아쉽습니다. 그 에어백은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사이드 에어백이 여기하고 이쪽에 각각 마련이 돼 있어서 그 측면 충돌에 대해서 어느 정도 보장을 하고 있고, 또 특히 이제 그 pre-safety 시스템이 굉장히 잘 돼 있는 점이 그 벤츠 E클래스의 큰 장점이죠. 그래서 측면에서 충돌이 다가온다 그러면 차체를 살짝 들어올려서 어, 충돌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 방지할 수 있는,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 그런 안전 기능도 포함이 돼 있고, 주변에 레이더 시스템을 활용을 해서 그 차체의 어떤 충돌을 미리 예견을 하고 그 차를 미리 세우는 그런 액티브 시스템들도 각각 적용이 돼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e클래스 E 삼오공 포매틱 AMG 라인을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 차 처음 받았을 때 이백구십구 마력이라고 해서 굉장히 깜짝 놀랐거든요. 이백구십구 마력이라고 그러면 사실 어우, 이게 굉장히 큰 출력이잖아요. 근데 여기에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까지 더해서 어, 내가 <laughs> 아직 능력이 안 되는데 어떡하지 하고 생각을 했는데, 어, 사실 벤츠 E클래스는 중형 세단이지 않습니까? 중형 세단의 어떤 대표적인 모델이죠. 아, 일단은 차체가 무엇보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디테일을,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죠. 어, 이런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아주 부드러운 승차감하고 이렇게 만나다 보니까 정말 완벽하게 어떤 그 큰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그 큰 이미지는 굉장히 고급스럽다, 어, 그리고 럭셔리하다, 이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고요. 반응은 굉장히 좀 직관적입니다. 어, 지금 브레이킹도 어, 정말 부드럽게 이어지고 있고요. 어느 곳 하나 좀 부족함 없이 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부드럽습니다. 정말 정말 부드럽고 기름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 앞뒤에 런플랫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십 인치 휠을 장착하고 있고요. 이런 정도 되면 사실 되게, 어, 승차감에서는 좀 좋은 요인을 좀 만들어내기 좀 어려운데, 지금 이 차의 컨디션 신차급이긴 하지, 합니다만 굉장히 좋은 그런 어떤 승차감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스티어링을 휠을 돌리는 이 느낌도 굉장히 부드럽고요. 브레이킹을 할 때 이런 느낌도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한번 가속을 한번 해볼까요? 아하, 아, 확실히 힘의 어떤, 와, 초반에 가속력이 대단하네요. 힘을 한 번에 다 몰아쓰는 것 같진 않아요. 아, 이게 사기통 이천 씨씨의 힘이라는 게 아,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네, 차체 조향도 정확하게 잘 되고 있고, 뭐 단점이라고 찾을 만한 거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 side bolster가 운전자를 이렇게 조이는 힘도, 지지해주는 힘도 느껴져요. 근데 이게 알칸타라 시트나 뭐 이렇게 가죽이 좀 부드러운 재질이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어, 생각도 해봅니다. 에이치유디에서는 뭐 많은 정보가 나오고 있어요. 뭐 속도나 뭐 도로의 어떤 차선, 그리고 연료 효율 뭐 이런 것까지 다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치유디에는 사실 너무 많은 정보가 한꺼번에 표시되는 듯한 느낌마저 들어요. 그 노면은 거의 너무 부드럽게 처리를 해서 <laughs> 어, 저는 지금까지 많은 뭐 여러 차들을 시승을 해봤는데 이 차는 어, 물론 벤츠의 굉장히 중요한 세단이고 아주 큰 대형 세단이지만 어, 운전하기 좋은 차인 것 같아요. 어, chauffeur driven, 그러니까 운전사한테 맡기고 뭐 뒤에 타는 그런 차라기보다는 운전의 재미를 느끼면서 자기가 직접 모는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 어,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장착을 해서 효율성이나 뭐 이런 점도 높이고 가속감도 높이고 이런 점도 굉장히 좋았고요. 뭐 그것이 뭐 연비 기준을 맞추는 그런 목적이라 할지라도요. 어, 굉장히 기분 좋은 자동차였습니다. 지금까지 모플 김경수였습니다.